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나요? 아, 잘 지내셨어요? 아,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laughs> 원서 다 내셨습니까? 네, 원서 내는 시점부터 진짜 하는 공부죠. 네, 여기, 여기까지는 워밍업, 기초체력 강화 훈련을 하셨고, 지금부터 하셔도 뭐 늦지는 않죠. 네, 나올 게 뻔해서 백육십육 쪽인 것 같아요. 백육십육 쪽 마, 맞을까요? 아닌가요? 맞죠? 네, 이거 좀 보겠습니다. 요약지 좀 피시죠? 칠십칠 쪽 피십니다. 등기 기록의 공개 제도가 있는데 등기 기록의 공개 제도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등기 기록을 열람하는 제도. 여는, 열이라는 단어는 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람자도 눈으로 본다 람자입니다. 그래서 등기 기록의 열람 제도는 눈으로 보는 제도죠. 두 번째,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 제도. 이 등기사항, 등기부에 기록된, 등기기록에 기록된 내용을 증명서 형태로 발급된, 발급받는 방법이 될 겁니다. 어, 두 가지 형태를 통해서 등기기록의 내용이 공시가 되는데, 공개가 되는데, 이 두 가지를 등기기록의 공개제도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제도는 어떠한 내용을 통해서 공개가 되느냐면, 오른쪽을 보시면 칠십칠 쪽 등기사항 증명서의 종류가 나와 있죠. 네, 요거 좀 보겠습니다. 이 등기사항 증명서는 크게 둘로 나눠지죠. 전부 증명서 형태, 일부 증명서 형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어, 전부 증명서는 두 가지가 있죠. 말소사항 포함 전부 증명서. 이는, 어, 말소 등기가 된 것도 다 포함해서, 어, 발급해 줄 때 말소사항 포함 전부 증명서라고 얘기할 겁니다. 현재 유효사항 전부 증명서. 이는 말소 등기가 된 것은 쏙 빼놓고 현재 효력이 있는 내용만, 등기 기록만 발-, 어, 출력해 줄 때 이를 현재 유효사항 전부 증명서라고 얘기할 겁니다. 어, 일부 증명서 형태는 세 가지가 있네요. 특정인 지분 일부 증명서. 뭐죠? 특정인이 가지고 있는 지분만 뽑아서 출력해 줄 때 특정인 지분 일부 증명서라고 얘기했고, 현재 소유 현황 일부 증명서, 현재 소유자에 관한 내용만 출력해 줄 때 현재 소유 현황 일부 증명서라고 얘기할 겁니다. 지분 취득 이력 일부 증명서, 지분을 취득하는 과정을 뽑아서 출력해 줄 때 지분 취득 이력 일부 증명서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 밖에 대법원 얘기로 정하는 증명서, 아직까지는 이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증명서가 있는데요. 요 다섯 가지 증명서 형태로 열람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열람도 요 다섯 가지 형태로 이루어지니까 이거는 꼭 암기하셔야 돼요. 전부 증명서 형태 두 가지, 일부 증명서 형태 세 가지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위를 가보시면 다만 폐쇄한 등기기록 및 대법원 이규로 정하는 등기기록에 대해서는 일로 한정한다. 폐쇄 등기기록 지난 시간에 조금 봤죠.
안 봤나? 그 십사 번 문제가 있잖아요. 본 것 같아요. 폐쇄 등기 기록은 언제든지 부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잠정적 효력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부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구 보존 장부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폐쇄 등기 기록은 현재 등기부로서의 효력은 없고 잠정적 효력만 존재합니다. 따라서, 따라서 공개는 되는데 이 다섯 가지 형태로 공개되진 않고 첫 번째 형태로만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말소사항 포함 전부 증명서 형태로만 공개가 돼요. 요 정도는 기억해 두셔야 돼요. 예전엔 종종 나왔지만 요즘 잘 안 나오기도 하는데, 첫 번째, 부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잠정적 효력은 있다는 거. 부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아니, 영구 보존 장부라는 거. 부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공개가 이루어지지만 이 공개는 말소사항 포함 전부 증명서 형태로만 공개가 된다는 거. 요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왼쪽을 가보시면 등기기록에 열람 제도가 나와 있는데 첫째 줄을 보시면 누구든지 라는 표현이 있죠. 누구든지. 수수료를 지급한다면 누구든지 열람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열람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등기사항 증명서도 마찬가지죠. 등기사항 증명서를 가보시면 여기서도 누구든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수수료만 납부한다면 누구든지 증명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다시 올라가 보시면 거기 전부 또는 일부의 열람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전부는 뭡니까? 전부 증명서 형태, 일부는 일부 증명서 형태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등기기록의 부속서류에 대해서는 이해관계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 있다. 이건 종종 출제가 되는데요. 부속서류는 이 부속서류는 신청정보나 첨부정보 같은 걸 얘기해요. 신청정보, 첨부정보 같은 걸 얘기하는데 이 부속서류는 첫 번째, 등기사항 증명서 형태로는 발급되지 않습니다. 등기사항 증명서 형태는 발급되지 않아요. 두 번째, 열람은 원칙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 부속서류는 원칙도 열람을 허용하지 않아요. 다만 예외적으로 등기사항 이, 어, 어, 열람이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만 열람이 허용이 됩니다. 이게 좀 종종 출제가 돼요. 어, 부속서류는 원, 등기사항 증명서는 아예 발급되지 않고요. 열람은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만 열람이 가능해요. 그렇다면 갑은 등기소에 가서 등기기록을 열람할 수가 있겠죠. 누구든지. 누구든지 등기기록은 열람이 가능하죠. 그렇죠. 수수료만 납부한다면 누구든지 열람이 가능해요. 그런데 갑이 바쁘다 보니까 부인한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인이 등기기록을 열람할 수 있습니까?
네? 있죠. 누구든지 수수료만 납부한다면 열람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리인도 뭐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겠죠. 그렇죠. 뭔가 증명서류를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부속서류를 열람하기 위해서는 부속서류를 열람하기 위해서는 요 갑은 뭘 제출해야 될까요? 자신에게 이해관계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될 겁니다. 이거 맞습니까? 그렇죠. 부속서류 열람을 신청할 때는 이해관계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할 거예요. 그런데 갑이 바쁘다 보니까 을에게 부탁을 하더라고 합니다. 대리인에게 부탁을 해요. 그러면 이 을은 뭘 제출해야 될까요? 등기소에 본인에게 본인에게 이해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이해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뭔가를 제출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두 번째, 그 다음에 요 을은 뭘 또 제출해야 됩니까? 본인으로부터 대리권을 수여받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도 제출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리권 증명 서류도 제출해야 될 겁니다. 요거 이해가 되실까요? 그렇죠. 그래서 등기기록의 열람과 부속서류의 열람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워낙 차이가 나니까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부속서류 열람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등기소의 열람 청구는, 등기기록의 열람 청구는 관할 등기소가 아닌 등기소에 대하여도 할 수 있다. 예전에 종이로 만들어진 등기부일 때는 보관철식 등기부, 카드식 등기부라는 종이로 만들어진 등기부일 때는 관할 등기소에 등기, 등기부를 보관하고 있겠죠. 맞습니까? 따라서 그 관할 등기소에 가서 열람이나 증명서를 발급을 청구해야 됐어요. 근데 지금 컴퓨터 파일 형태죠. 컴퓨터 파일 형태니까 관할 등기소마다 이걸 보관하고 있질 않아요. 등기정보중앙관리소라는 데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부동산에 관한 등기기록을 등기정보중앙관리소라는 곳에서 보관하고 있고, 그리고 등기소마다 다 전산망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산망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구태여 관할 등기소에 가서 열람이나 증명서 발급을 신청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을 겁니다. 이거 이해가 되실까요? 그렇죠. 그래서 관할 등기소 아닌 등기소에 가서도 신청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등기정보중앙관리소와 다 전산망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열람의 방법을 보시면 등기기록에 기록된 등기사항을 전자적 방법으로 그 내용을 보게 하거나, 이게 뭘까요? 모니터에 띄워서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모니터에 띄워서 그 내용을 기록하는 서면을 교부하는 방법으로 한다. 이건 뭘까요? 출력해 주는데, 종이로 출력해 주는데 다만 열람용이라는 문자가 거기에 기록되어 있을 겁니다. 열람용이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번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서류의 열람은 등기관이 보는 앞에서 해야 된다. 그렇겠죠. 왜? 낙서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죠. 종이로 만들어진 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만 신청서나 그 밖의 부속서류가 전자문서로 작성된 경우에는 전자적 방법으로 그 내용을 보게 한다. 뭡니까? 모니터를 통해서 보여줄 수도 있다는 뜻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 이것도 누구든지 똑같고 관할 등기소가 아닌 등기소에 대해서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겠죠. 전산망이 등기정보중앙관리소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신청 읽어보셔야 될 테고, 그 다음에 이 등기사항 증명서 발급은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발급이 되는데, 첫 번째, 등세, 등기소에 방문해서, 방문해서 등기 공무원으로부터 발급받는 방법.